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약점을 극복하라. 순서지에 오늘 본문이 있고요. 이 화면에 이제 본문이 나올 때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어, 내용이 많지만 한 목소리로 우리 말씀 봉독하죠. 자, 일 절부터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잘 아는 삭개오에 관한 내용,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약점을 극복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잘난 사람이든 못난 사람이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부자든 가난하든 다 약점이 있어요. 남이 갖고 있는 것을 못 가진 부분이 있고 또 내가 항상 단점으로 여겨서 내세우지 못하는 약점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우울증이나 열등감에 빠져가지고 항상 사람 앞에 나서는 것을 꺼려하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의 성공한 인물들을 보면 그 성공한 사람들이 약점이 없기 때문에 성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 약점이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도 더 부족한 약점이 있었지만 그들이 성공할 수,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약점을 극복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약점, 단점 앞에 내가 무릎을 꿇으면 성공을 못해요. 그거를 극복한 자들은 성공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브라함 링컨은 학력이 전혀 없는 인물이었어요. 집안 배경도 좋지 않았어요. 약점이 많았어요. 그러나 그는 그 약점을 극복함으로 변호사가 되었죠. 국회의원이 되었죠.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밀턴은 시력이 나빠서 앞을 못 보는 약점이 있었지만은 명작 실낙원을 저술해서 세계적인 대문호가 되는 이름을 남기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토벤은 중년기에 귀가 먹었어요. 음악을 하는 사람이 귀가 먹었다는 것은 사형 선고나 똑같았어요. 그러나 베토벤은 귀가 먹었지만 거기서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것을 극복하여서 더 많은 작품들을 작곡했고 지휘를 했고, 그래서 그는 최고의 작곡가가 되었어요. 악단을 지휘까지 했어요. 베토벤을 모르는 사람은 세계에 아무도 없어요. 귀머거리의 약점을 극복한 음악가로 성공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토록 모든 성공자들은 한결같이 약점이 있었어요. 우리보다 더 부족한 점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약점을 극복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약점을 가지고 있는 한 인물이 등장해요. 삭개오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삭개오는 우리가 잘 알듯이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리, 세금 징수원이었어요. 그런가 하면은 그는 그 동네에서는 어마어마한 부자라고 소문이 났었어요. 그런데 그 돈 많은 부자가 약점이 됐죠. 왜 그럴까요? 삭개오에게 있었던 그 첫 번째 약점은 부패한 세리직 공무원이었기 때문이에요. 정당하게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된 게 아니고 세금을 징수하면서 가렴주고 옆구리 찔러가지고 세금 아닌 다른 돈들을 받아가면서 자기가 주머니에 챙겼어요. 부자가 되기 시작했어요. 삭개오는 유대인이었어요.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로마의 식민지가 되어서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다 바쳐야 됐어요. 그런데 삭개오는 그 로마의 앞잡이가 돼가지고 동족 유대인들을 갖다가 달달 볶아서 세금을 걷어가지고 황제한테 바치면서 아부를 하고, 또한 세금을 잘 안 냈다고 막 협박을 하고 그들에게 고통을 주면서 뇌물을 받아가지고 계속 재산을 축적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삭개오는 부자는 됐지만 주변 같은 유대인들에게 존경을 못 받는, 손가락질을 받는 죄인과 같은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중에 칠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나중에 삭개오를 만나 그 집에 들어갔더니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려 들어갔도다. 예수님을 향해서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고 수군수군 수군수군 됐다라는 기록이 오늘 본문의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봐요. 이렇게 삭개오는 치명적인 공무원으로서의 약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두 번째는 어떤 약점을 가지고 있었는가? 신체상 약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키가 아주 작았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인 문헌들을 검토하다 보니까 그가 키가 작았던 이유는 부모님이 작아가지고 자기도 작게 태어난 게 아니고 그가 어릴 적에 소아마비에 걸리면서 정상적인 발육을 하지 못하고 키가 자라나지 않다 보니까 결국은 자기가 스스로 비관해가지고 키가 나는 왜 이렇게 작어? 왜 나는 못 쓸 병에 걸려? 그러면서 성격이 난폭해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자꾸만 괴롭히는 이러한 성격을 자꾸만 드러내기 시작했고 자기 약점을 만회하려고 다른 것으로 과시하려는 이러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어쨌든 그는 어릴 적에 병을 갖고 있었던 소아마비 때문에 키가 자라나지 않으면서 키가 작은 신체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요즘에 한국의 청춘 남녀들에게 배필감으로 어떤 게 중요한지를 물어보니까 뭐 경제력도 필요하고 응? 뭐 외모도 필요한데 남자는 키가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가 넘어야 된다. 그래야 자식이 무처럼 쑥쑥 자라지 등소평이나 <laughs> 누구처럼 키가 일 미터 육십도 안 돼가지고 작으면 자녀들도 작게 태어난다고 불만을 갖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바라는 남자의 키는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이상, 또 남자가 바라는 여자의 키는 일 미터 육십 센티미터 이상, 그래야지 그 자녀들이 정상적으로 발육을 한다라는 조건을 달고 배필을 찾는다는 것이죠. 이만큼 경제적인 거를 우리가 따집니다. 신앙적인 거를 따집니다. 많은 주변 조건을 따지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신체적인 조건을 따지는 게 배필을 고르는데 리스트의 상위에 랭크되어 있어요. 삭개오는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군중이 있는데 나가면 자기 얼굴만 푹 감춰지니까 창피해서 나다니질 않는 거예요. 혼자 다니는 데만 다녀. 응? 여러 명 있는 데는 가질 않아. 비교가 되니까. 항상 그 약점을 가지고 괴로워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성경을 보거나 또 우리가 역대 많은 역사적인 인물을 보면 삭개오보다 더 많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